예. 아니, 내가 옛날 당직 시간에 오른쪽에.
신을 벗고 들어가시면.
어, 우리 박 사장님. 박춘희 아, 오랜만에. 고생하셨어요.
기억이 나십니까?
아, 그래요.
예, 여기는 이제 사무실을 쓰는 거죠. 예.
어디 사무실?
이 세배하던 데고.
내가 옛날 응접실
기억이 좀 나십니까? 박강수 서울 마포구청장. 아, 그럼요. 다 기억나죠. 권노갑 더불어민주당 상임고문. 서울 마포구 동교동 팔 다시 일 번지. 한때 정치 일 번지로 불리던 이 골목이 십이일 다시 사람들로 북적였다. 김대중 전 대통령의 동교동 사저가 국가등록 문화유산으로 지정되면서다. 민주화를 외치며 이곳을 집처럼 드나들던 왕년의 동교동 패밀리가 다시 모였다. 김대중 사저는 대한민국 제십오 대 대통령 내외가 약 오십여 년간 거주했던 곳이다. 김 전 대통령은 천구백육십삼 년 이곳에 터를 잡은 뒤 미국 망명과 영국 유학, 일산 거주 시기를 제외하면 이천구 년에 서거할 때까지 줄곧 동교동 사저에서 생활했다. 동교동계라는 정치적 호칭도 이 집에서 비롯됐다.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인 이희호 여사가 이천십구 년 서거할 때까지 이곳에 거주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민간의 사저가 매각되면서 서울 마포구가 역사적 가치 보존의 필요성을 절감해 국가유산 등록에 적극적으로 나섰다. 이날 사저 앞에는 민주화운동 시절 김 전 대통령과 뜻을 함께했던 인사들이 잇따라 모습을 드러냈다. 김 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불렸던 권노갑 전 의원도 현장을 찾았다. 사저로 들어선 권노갑 전 의원에게 박강수 서울 마포구청장이 어떻게 기억이 좀 나십니까? 라며 물었다. 권 전 의원은 다 기억난다며 이 자리에는 당직실이 있었고 여기는 이발소였는데 이발사가 직접 이곳으로 출장을 와서 정치인들의 머리를 해줬다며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 격양된 목소리로 말했다. 천구백삼십 년으로 구십오 세의 나이임에도 평생 단 한 번도 담배를 피운 적이 없고 복싱 챔피언에 오른 적도 있는 그는 곧은 허리와 바른 걸음걸이로 건강을 증명하며 사저 구석구석을 구경했다. 김대중 전 대통령의 업무 공간이 거의 부-, 그대로 보존된 사저 이 층에는 독서가로 유명했던 김 전 대통령의 행보를 보여주듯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. 역사의 연구, 한국 경제의 진단과 반성 등의 책이 비치되어 있었다.
김 전 대통령과 오랜 인연을 이어온 문희상 전 국회의장도 사저를 바라보며 상념에 잠긴 표정으로 한동안 발걸음을 움직이지 못했다.
청장님 저쪽으로 권노갑 고문님과 문희상 고문님은 좀 양쪽으로 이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른 위원님들은 좀 옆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 장갑을 착용을 해주시고요. 자, 청장님께서는 커팅칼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위원님들께서는 옆에 계신 분들의 팔에 손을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안 맞았어.
이쪽으로 송시호 우리 위원님께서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고요. 저 떡케이크 커팅에 앞서 먼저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. 다 같이 활짝 가볍게 미소 지어주시기 바랍니다. 웃어주세요. 네, 이어서 기념 떡케이크 자르기를 하겠습니다. 제가 하나, 둘, 셋을 외치면 기념떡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하나, 둘, 셋 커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국가유산 등록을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이래서.
자, 잠시 청장님과 위원님들은